자궁 자체가 순두부처럼 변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임신이 잘 안 되는 난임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안녕하세요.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오늘은 중절 수술을 안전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피임을 했어도 백 퍼센트 피임은 없죠. 또 남자친구가 체외사정이나 콘돔을 사용해서 했다고 하는데 원치 않은 임신을 하는 경우에 중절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누구나 내 몸, 내 자궁을 소중하게 지키면서 중절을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병원을 알아봐야 되겠죠. 대학병원에서 전공의 과정을 다 수련을 해도요, 사실 중절 수술을 트레이닝 하지는 않고 임상 경험은 전문의를 따고 나서 하게 되는데, 결국 얼마나 많은 경험이 있고 여러 케이스들을 시술해 봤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한 이십 년 동안 중절 수술을 하면서 대부분 뭐 간단하게 하고 잘 회복되어서 끝나지만 드문 케이스나 또 드문 합병증이 생겨서 추가적인 처치를 할 때가 생기기도 했어요. 유착이 원래 있어서 재수술을 하거나 임신 중에도 염증이 이제 심하게 있는 경우라서 자궁 자체가 순두부처럼 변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자궁이 천공이 돼서 수술을 중단하고 나오는 경우도 있었죠. 이런 불가항력적인 상황을 맞닥뜨릴 때 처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교과서에도 잘 없거든요. 두 번째로 중절은 근육 조직인 부드러운 조직을 다루어야 해서 딱딱한 메탈 팁이나 또 너무 강하게 소파를 하는 거는 자궁 내에 유착이나 또 얕은 상처가 남아서 나중에 임신이 잘 안 되는 난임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또 생리양이 줄거나 배출이 잘 안 되는 합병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가장 부드러운 흡입기를 써서 진행하는데 이 기구는 강력한 흡입이 아니라서요, 많이 써보고 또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걸리고 또 감이 떨어지면 수태물을 깨끗하게 다 나왔는지 제대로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항상 초음파로 같이 확인도 꼭 해야 하고요. 의사가 편한 기구보다는 환자에게 가장 좋은 방법을 사용해야 되겠죠. 세 번째로 또 도구가 아무리 좋아도 사용하는 의료진이 젠틀하게 잘 다루어야 해요. 의료기기도 누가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서 결과물이 다를 수밖에 없어서 막 거칠게 하는지 또 젠틀하게 조심해서 진행하는지가 차이가 납니다. 네 번째로는 프라이빗하게 진행할 수 있는 병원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병원도 의료 기록에 대한 개인정보 유출이 되지 않도록 차트 기록이나 진행 시 쓰는 쪽지도 모두 엄청 주의하고 있고요. 중절 수술 시 동선까지 안쪽에서 프라이빗하게 진행해서 환자분들이 더 안심할 수 있도록 신경 쓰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 파트너 교육이나 피임까지 같이 진료를 볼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성생활은 두 분이 같이 하는 만큼 파트너가 피임을 하는 경우 파트너를 피임 교육을 다시 해드려야 합니다. 피임률이 높은 방법을 안내받고 또 원치 않는 임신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드리는 것도 산부인과 의사가 꼭 안내해드려야 될 부분입니다. 파트너와 상의해서 중절을 해야 할 상황이라면 한 주라도 빨리 진행하시는 게, 고민하고 뭐 여러 군데를 알아보고 하다가 주수가 한 주, 뭐 한 달, 두 달 가면 그게 더 몸에 무리가 가고 중절 위험도가 더 커지는 거랍니다. 빠른 시간 내에 잘 알아보시고요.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도 중절수술은 되도록 당일 진행해 드리고 있고, 안전하게 중절수술 진행할 수 있도록 진행 후에 몸에 또 무리 없이 합병증 없이 잘 회복하실 수 있도록 체계적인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내원하셔도 됩니다. 중절 수술 후 다음 날부터 일상생활은 거의 다 가능한 정도라 너무 무리한 활동만 삼가하시면 되고요. 중절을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오늘 내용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